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어법 문제 같이 풀어봐요. 어법 문제니까요. 문제풀이에 필요한 부분만 볼게요. 이렇게 밑줄이 있는 부분만 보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표시한 부분만 보면 됩니다. 화면 멈추고 이 부분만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그러면 하나하나씩 풀어볼게요. 자, 여기에서 일 번은 동사가 제대로 쓰였는지를 묻고 있는 거죠. 동사. 일단 동사가 맞는지 보겠습니다. Being uprooted from our home. 우리의 집에서 제거되는 거. 그게 우리에게 이해를 가져다 준다. 제가 여기까지 understanding까지만 읽은 이유는요. up으로 이어져 있다는 건 어차피 여기가 명사라는 거잖아요. 뭐뭐에 대한 이해니까. 여기서 끊으면 되죠. 자, 이거 어떻습니까? 홈까지가 주어 맞네요. 여기 동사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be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주어니까요. 단수 취급하죠. 에스가 붙는 것도 맞네요. 네, 일 번 맞습니다. 지금 풀어본 내용에 대한 정리를 이렇게 제가 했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세요. 자, 이제 이 번입니다. 이 번은요. uniquely라고 하는 부사가 제대로 쓰였는지를 확인해야죠. 그러면 이 uniquely에 품사가 제대로 쓰였는지 보기 위해서 구문을 볼 건데요. 주어, 뭐 gradually 부사는 그냥 무시해도 되고 find 동사 나왔고 ourselves 하고 뒤에 쭉 기니까 목적어 목적 보어네요. 예, 이거네요, 이거. 여기 uniquely privileged는요. 목적 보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uniquely는 privileged를 꾸며주고 있죠. 이거 품사가 무슨 역할을 하는 겁니까? 형용사. 약자죠. 형용사. 형용사를 수식하는 건 부사 맞죠? 네. uniquely 부사 맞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내용 이렇게 정리했고요. 화면 멈추고 살펴보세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요, 이거 되게 쉬워요. 수능에 나오는 것 치고는 굉장히 쉽죠. 물론 모의고사긴 합니다만 Adapting to a new and unfamiliar culture then 그리고 is 나오네요. 사실 이 is에서 끝났죠. 여기까지가 주어고 이게 동사잖아요. adapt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동명사가 이렇게 주어를 이끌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자, 역시 정리한 내용 보시고요.
이제 사 번으로 갑니다. 이 사 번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빨간색으로 바로 나왔네요. 자, 문장 쭉 보면요. 뭐 과정이 요구하지 않고요. 우리가 우리의 이전에 성격과 문화를 포기해야 하는 걸 요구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which we are born, 우리가 태어난 문화겠죠. 사실 이 문장은요, 여기를 보면 돼요. 여기. The cultures which we are born. 자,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일단 선행사가 있죠. 선행사가 있어요. 그리고 어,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선행사가 있다는 건 수식을 하는 거죠. 수식을 하면 해석이 어떻게 돼요? 뭐뭐 하는 정도가 되죠. The cultures which we are born 하면 우리가 태어난 문화 이렇게 되죠. 그리고 we are born이라고 하는 이끄는 문장만으로 문장이 성립하나요? We are born 성립하죠. 그러니까 이끄는 문장이 완전합니다. 이 세 가지를 충족하면요, 관계부사가 와야 돼요. 근데 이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그러니까 which가 아니고요. 이게 where이나 in which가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거 빨간색으로 했잖아요. 지금 우리가 풀어본 이 밑줄은요, 작년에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왔던 겁니다. 관계사. 관계사하고 종속 접속사 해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왔던 거예요. 이거 꼭 명심하시고요. 자, 이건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내용 보시고요. 자, 이제 오 번 풀게요. 네, 오 번은요, ourselves까지만 표시를 했어요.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일단 rather 차라리 compels us to find ourselves blah blah 이렇게 나오는데요. 우리가 우리 자신이 뭐뭐 하는 걸 발견하게 해요. compel은 재촉하다, 촉구하다, 뭐뭐 하게 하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여기서 ourselves가 받아주는 말은 뭐예요? us죠. 근데요, 여기 있는 us는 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의미상 주어. 요걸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 compels로 보지 마시고요. 이 compels로 보지 마시고 us to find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us to find로. 그러면 이 us하고 ourselves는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발견하도록 하는 거죠. 즉 주어와 목적어가 같은 거잖아요. 그럼 이 경우 목적어는 재귀대명사가 쓰이죠.
네, us, ourselves는 같기 때문에 이렇게 재귀대명사가 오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재귀대명사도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자, 정리한 내용 살펴보시죠. 화면 멈추고 한번 쭉 보세요. 네, 이렇게 우리가 풀어봤습니다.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요. 사실 삼월 모의고사는 고삼 모의고사들 중에서는 난이도가 낮은 편에 해당이 됩니다. 어법 문제도 뭐 그런 맥락에서 출제됐다고 보시면 되죠. 어, 평이했어요. 쭉 살펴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요. 수능 영어에서 어법 문제는 어법을 물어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표시한 부분, 그러니까 밑줄이 있는 부분만 보면 되는 겁니다. 요걸 명심하시고 계속 연습하시면 좋겠어요. 네, 문제 푸시느라 예, 많이 쓰셨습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